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학과 총동창회장 osoohwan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동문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서 강의를 수락해 주신 강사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하는 데 마음을, 많은 도움을 주신 김혜주 대협력처장님과 대협력처 이재한 동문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경제학과 특강을 준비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해 주신 임지성 사무총장님과 각 파트를 맡고 계시는 국장님, 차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그 노고를 치하드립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모임 제한 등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할 수 없어 부득이 온라인 화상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회, 경제, 과학의 놀라운 변화가 그 어느 때보다 점점 빨라지는 요즘, 과거처럼 나 혼자 정보를 습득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는 정보의 양이 너무 많고 그 변화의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이러한 시기에 다양한 직종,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동문들의 수많은 다양한 경험과 체험, 그리고 그 분야에서의 노하우, 지혜를 교류한다면 변화하는 사회에서의 적응과 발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경제학과 총동창에서는 온라인, 오프라인 화상 강의를 만들어 존경하는 선배님과 후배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본 경제특강은 온라인으로 생방송되며 촬영본은 편집하여 유튜브에 각 강사별로 올릴 예정입니다. 유튜브에 동국대학교, 동국대학교 경제학과 총동창회, 경제학과 총동창회, 강사 이름 등을 입력하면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제이 회, 제삼 회 계속되는 다양한 직업군과 전문 분야에서 묵묵히 일해온 동문들의 다양한 노고를 전문 노하우와 전문 지식, 지혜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발전하는 동국대학교 경제학과 총동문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으로 그 경제학과 총동문회 임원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나와주십시오.
사무총장님의 임치성 사무총장님, 문화대외협력부를 맡고 있는 이판우 대외협력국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다음, 예,
네, 안녕하십니까. 팔팔학번 임치성입니다. 네, 오늘 강사진 소개해드리는 사회를 맡게 되었는데요. 네, 우선 강의에 앞서서 어, 김애주 대외협력처장님의 인사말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애주 대외협력처장님, 예, 참석되셨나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안녕하십니까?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동국대학교 대외협력처장 김혜수입니다. 어, 오늘 경제학과 총동창회가 개최하는 제일 회 경제특강에 참여하신 경제학과 동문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또한 경제학과 동문들의 화합과 그 긍지를 다지는 이번 행사를 준비해 주신 오수환 회장님과 또 임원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십구라는 그러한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사실 이제 동문 화합을 다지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는데 거의 한 이 년째 그 행사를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어, 실시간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오늘 행사는 우리 경제학과 동문뿐만 아니라 동국의 모든 후배들과 동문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동국대학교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어, 선도적으로 비대면 실시간, 어, 수업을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을 한 전국에서 아주 가장 그 모범이 되는 그러한 학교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는 역대 최고의 연구비 수주를 한 바가 있습니다. 거의 한 천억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어, 쾌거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어, 정기기부 소액기부인 동국사랑 일일이라든지 중강단 사석기부 캠페인 등에 많은 동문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저희 모교의 자부심을 높여주시고 특히 후배들에게 어떠한 그 사랑을 보내주시는 우리 동문님들, 특히 경제학과 동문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다른 일정 때문에 이렇게 직접 참석을 못하고 비대면으로 인사를 올리게 된 점 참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한 이 주 후면 이제 추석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대가족이 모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가족과 친지들이 함께 모여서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경제학과 아, 동문 여러분의 여러 가지 건성을 응원하고 행복하고 건강한 삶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어, 동국대학교 예, 학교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대외협력처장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예, 경제학 특강 제일 회 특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예, 어, 경제학과 어, 현황 및 발전 방향에 대해서 우리 송일호 교수님께서 말씀을 잇겠습니다. 송일호 교수님은 동국대 경제학과를 졸업하셨고요. 미국 콜로라도 대학에서 경제학 석사, 텍사스 주립대학에서 경제학 박사를 수료하셨습니다. 어, 수료